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제가 지금 오다가 이거 태백을 잠깐 이렇게 그 또, 어, 경유해서 아, 들렸습니다만은, 자, 이제 그 초겨울의 이 가을, 여기는 그 초겨울의 가을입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잠시 아, 이렇게 그 또 아쉬운 가을에 단풍이 아직까지 이렇게 그 마을에는 자, 요렇게 그 이쁘게 아직까지 그 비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제가 자, 이 마지막 초겨울의 가을의 날씨를 자, 이렇게 그 또 놓치기 싫어서 자, 이렇게 한번 어, 영상에다가 또 담아보고자 아, 이렇게 지금 또 어, 야, 이제는 뭐 거의 다 가을도 이제 가을이 아니라 이건 뭐 초겨울에, 여기는 뭐 초겨울의 날씨지. 초겨울의 날씨인데, 자, 참, 참, 여름도 없고 가을도 별로 어, 이렇게 그 볼 수가 없는 어, 그런 그 계절인데, 어, 가을이 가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계절이 하는 일을 어, 어떻게 그 막아볼 수가 있, 있겠냐 이거. 참, 그 요즘 올해는 정말 자, 이상하게 그냥 가을도 이상하게 가고 있고, 자, 그나마 아직도 뭐 단풍이 노랗고 빨가스름하고 아, 이렇게 지금 어, 가고 있는데, 아, 시청자 여러분, 저 그 잠시 이렇게 그 들려서 아, 이렇게 지금 그 영상을 이렇게 또 가을 막 가는 가을을 아, 이렇게 지금 잠시 이렇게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지금 이거 아, 참, 어, 먼 산에도 푸릇푸릇하던, 아, 그 녹음이 짙던, 아, 산도 이제는 그, 어, 다 헐벗고 가지만 앙상하게 남은, 아, 산경들이, 자, 조금은 그 초라해 보입니다만은 그래도, 아, 가을이 아니겠습니까? 아, 자, 지금 그, 아, 영상에 보여지는, 아, 이 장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초겨울의 가을. 자, 여기는 그 기온이, 어, 저녁에 해만 떨어지면 상당히 그 극강화합니다. 극강화해서 완전히 그냥 아침 여덟 시까지 굉장히 추운 그, 아, 초겨울의 날씨를 보여주고, 아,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자, 먼 산에 여러분 보이시죠? 그 녹음이 짙던 그 산경도, 자, 이렇게, 자, 옷을 벗듯이 홀랑 다 벗고 있습니다. 예. 자, 지금 뭐, 참, 가을이 총고마비의 <laughs> 계절이라지만 이거 정말, 어? 예? 훌렁 벗은 가을이 정말 쓸쓸해 보입니다. 어, 굉장히, 굉장히 쓸쓸해 보이는데, 자, 그러나 계절이 하는 일을 사람이 어떻게, 어, 막아볼 수 있겠습니까? 자, 시청자 여러분, 아, 이렇게 해서 또 잠시 잠깐, 아, 이렇게 그 울긋불긋한, 아, 가을의 상경을 조금이라도, 어, 담아보고자 이렇게, 어, 멈춰서, 태백에 잠시 그 일이 있어서 들려갖고 멈춰서 지금 이렇게, 아, 영상에 지금, 어, 단풍이 있는 곳만, 아, 이렇게 좀 올려봅니다. 자, 가는 가을, 오는 겨울, 자, 굉장히 그, 아, 아쉽고, 겨울이 오면 또 두렵지 않습니까? 아, 미끄러운 길에 또 겨울은 부상자들도 많이 그 발생을 하고, 아, 그러는 그 한겨울, 이 겨울이 또 몇 달 지나야, 아, 봄이 오고, 봄이 오면 또 여름 오고, 사계절이 지나야 일 년이 가고, 아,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영상, 자, 오늘 짤막하게, 아, 지는 단풍을, 아, 마지막으로 한번 그 영상에 올리면서 영상 여기에서, 어, 마무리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사랑합니다.